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멀티박TV의 멀티박입니다. 오늘은 제품 하나 소개시켜 주려고 하는데요. 그동안 영상을 좀 뜸하게 올렸다가 좀 자녀 양육 때문에 이제 오랜만에 영상을 다시 올립니다. 이번 제품은 중국에서 나온 샤오미 계열사죠. smartmi라는 제품인 것 같은데, 미세먼지 측정기입니다. 초미세먼지 측정을 할 수 있는 기계인데요. PM2.5까지 이제 측정이 됩니다. 원래 이 영상은 저 방 안에서가 아니고 이 자동차 안에 그 에어컨 필터 교체 후에 테스트용으로 영상 제작하려고 했는데 지금 날씨가 겨울이라서 나중에 조금 괜찮은 날 다시 잡아서 자동차 안에서도 한번 측정용으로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은 뭐 작고 콤팩트한 것 같아요. 박스도 그렇고, 예, 한번 제가 개봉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봉인 테이프는 풀려져 있고, 제품을 이렇게 개봉을 하면은 여기 중국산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설명서가 중국말로 되어 있습니다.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, 한국 분들한테는. 그리고 이렇게 제품 본품이 있고 다른 구성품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케이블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본품 하나 딸랑 들었고, 액정 필름, 보호 필름에 그냥 마이크로핀 충전부, 일반 집에서 굴러다니는 이런 마이크로핀 충전잭으로 충전시켜 주면 될 것 같고요. 액정 보호 필름을 떼면은 간단합니다. 이렇게 버튼이 하나 보입니다. 버튼 하나 누르면 동작도 간단하고, PM5.5, 2.5, 여기 작동은 아주 샤오미 2세대 측정기라서 아주 간편합니다. 빨간색이면 뭐 매우 나쁨, 주황색이면 보통, 녹색이면 이제 좋음에 속하고요. 요 미세먼지가 특이점은 약간 그 주변에 좀 뜨겁거나 온도가 좀 많이 올라가는 경우에 미세먼지도 같이 증가하는가 봐요. 사람 입김에도 살짝 반응을 하기도 하고, 제가 한번 입김도 한번 불어볼게요. 뒷면에 여기 보면은 송풍구, 흡입구가 다 되어 있어요. 미세하게 바람이 느껴지거든요. 그리고 양가에 레이저 센서가 있는 것 같고, 들어오고 나오면서 미세한 먼지를 측정하는가 봐요. 이게 제가 이제 흡연자인데 입김을 한번 불면 제 이제 폐 속에서 아마 미세먼지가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55 정도 나오는데 불어보았습니다. 다시 떨어지네요. 미세먼지, 제 폐 속에 미세먼지가 요보단 변함이 없군요.
예, 살짝 오르죠. 예. 자, 이게 이제 제가 담배를 방금 피고 왔는데, 담배를 핀 제 폐를 거쳐서 나오는 공기가 미세먼지가 좋지 않다는 뜻이라고 <laughs> 봐야 되겠네요. 얼른 이제 금연을 해야 되겠습니다. 하여튼 여기 보시면은 미세먼지인데 뭐 다른 영상의 유튜브에서 보시다시피 뭐 적정 오차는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. 괜찮게 나오고 제품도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제품도 한 손에 들어오는 콤팩트한 사이즈고 오래오래 쓸 것 같습니다. 예, 뭐 제품의 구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링크도 하나 걸어 놨으니까 한번 보시고 가정에 있는 분이나 요즘에 좀 미세먼지 때문에 좀 많이 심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런 거 하나 장만해 두시면 꽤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짧게 이만 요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동안 시청, 아, 잠깐! 버튼 한 번 더 누르면 밝기 조절이 됩니다. 요렇게 세 번. 이게 아주 기본 단계. 한 번 더 누르면 조금 더 밝게, 한 번 더 누르면 상당히 밝게 이렇게 되고요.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꺼집니다. 아주 뭐 간단한 사용법이네요. 네, 이렇게 이제 이번 영상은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멀티박TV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, 제품 구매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목 클릭하시면 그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좀 더 많이 저렴하게 구매하실 분들은 해외 직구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